알에프와 미라, 성종, 리엘.
그냥 날
아직 할 말은 끝나지 않았다. 지금부터 더욱 놀라운 소름 타임이 시작된다.
세월이 흘러도 이어져 오는 명작 소설의 명장면처럼 이들에게도 세월이 가도 회자될 명장면들이 있다.
네. 명장면들. 이성욱은 찬란한 사랑의 그 인트로 부분. 되게 파격적이었어요.
단발머리. 아니 저희 죄송한 말씀인데 저희 유브이 앨범에서도 약간 비슷하게 흉내낸 게 있어요.
아, 그래요?
발음 꼬인 걸 그대로 그냥 나는 너를 나이트에서 만난 거다.
어. 어떻게, 어떻게 했죠?
나는 잘못이 그렇게 끝나요. 너는 열받지 않잖아. 나 혼자 열받고 있는 거야. 그냥 너를 나이트에서 만난 거다. 난 잘못이었어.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걸 랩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나레이션.
나레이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빠른 나레이션.
엄청 빠른 나레이션.
자, 한번 볼까요?
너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어. 내가 내 불행마저 감당할 수 없는데 너를 좋아한 시작부터가 잘못이었다고 후회하고 있을 뿐이야. 그래서 떠나는 거야. 잠시 먼 여행을 떠나 너에게 돌아오고 싶을 내 의지마저 억누르면서 그냥 날 떠나보내는 거야.
이연사! 왜 지금 아니, 이성욱 씨가 나이가 먹어갖고 웅변인데.
내가 내 불행마저 감당할 수 없는데 너를 좋아한 시작부터가 잘못이었다고 후회하고 있을 뿐이야. 부분은 몰랐어요. 제가 이걸 하고 있는지.
음.
그리고 앞부분은 저만의 부분이니까.
저는 일집 때도 다 몰랐어요. 일본에 있었었어요, 그때. 녹음하고 있을 때.
지금 뭐 씹으면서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뭐, 뭐 입안에 있으신 거 아니죠? 저는 잘 몰라서요. 뭐 씹으시는
거 얘기하세요.
혹시 통 같은 거 이상하다. 침을 뱉어 통 같은 거 좀 앨범에 어떤 수록곡이 되는지 굳이 박철우 씨는 알 필요가 없다. 일본 가서 너는 의상 구해와라.
저 옷을 사가지고 오셨어요, 저 뒤에.
네, 저게 아. 천만 원 가져갔는데요. 저게 한 벌당 십오만 원씩인데 나머지 돈은 제가.
포미닛의 현아 선배님.
그러면 박 선생님 있잖아요.
네.
선생님, 아, 선생님께서 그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도 춤 추세요?
지금 추면 안 돼요.
아, 아,
아니, 웃긴 게, 성룡 씨 웃긴 게 아까는 모르고 박 선배님 그러다가 최고의 춤꾼이었으니까 선생님으로
지금 이제
아니, 아니,
호칭이
어, 이 네 팀 다 남다른 패션 센스가 있다.
패션 센스.
음, 알에프는 뭐 특히나 특이한 패션이 많았죠.
어, 고요 속의 외침에 나왔던 신호등 의상.
신호등 의상. 이게 고요 속의 외침.
와. 와. 이게 빨간색, 노란색?
미치겠다.
땀 흡수가 안 돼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아, 부끄럽다.
이게 진짜 웃기네요.
네.
가을의 전설 곡 활동 시에 미이라 의상.
가을의 기억.
아, 가을의 기억.
박철우 씨. 박철우 씨 때. 약간, 약간 괴기스러운 분위기로 해. 제목이.
가을의 기억.
얼핏 보면은 사다리 게임 하는 것 같아요.
나 요거, 요거.
나는, 나는 이성욱, 이성욱.
나 박철우.
그리고 어, 브이씨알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어?
어, 인도. 저거 뭐죠? 저기
마음속으로 걸어.
이십 대인데 해외 촬영한 거야.
아랍이요.
해외 올로케죠?
네. 어디예요, 어디?
싱가포르.
어. 싱가포르 아랍도 아닌데 동남아.
피디도 감독님이 컨셉이 재밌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입어봐라 그래가지고 네.
네. 네. 저기 노출이 좀 있었나요?
상반신 노출이 있었어요.
어, 저 수영복 부분이
네.
있나요? 보여주세요.
오, 보죠. 그 당시 파격적인 남성 그룹인데. 하반신인데요? 하반신이 아니고?
저 뭐, 제, 저때 제대로 하이실적인데요.
네. 어, 저기 이성욱 씨예요? 여자 아니야?
저 무슨 여자 수영복 입은 것 같은 느낌인데.
탑 입고.
어, 미나 좀 민망했죠? 예.
어우, 깜짝 놀랐어요. 여성분인 줄 알았어요. 네.
심연. 아, 참, 이 노래 너무 좋아요. 자, 틴탑의 향수 뿌리지마 그리고 알이에프 심연인데요. 이번엔 평행송이 아닌 평행춤을 저희가 발견해냈습니다.
네. 네.
아, 먼저 니엘 군이 속한 틴탑의 향수 뿌리지마를 보면 사랑의 총알춤이 화제가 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총알춤. 어떤 거죠, 총알춤?
누나 누나지 마. 이렇게 총알 쏘는.
이 총알춤을 이미 알이에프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표한 심연에서 췄었다는 사실.
네.
음. 기억하시죠?
저희 이 틴탑은 예, 권총이잖아요.
네.
저희는 샷건이었어요.
아, 자, 화면을 보시죠.
사랑의 총알춤과 잔인한 샷건춤.
좋다. 틴탑.
우와.
다 쓰러지죠?
향수 뿌리지마에서 틴탑은 이천십일 년식 애교 부리는 모습을 표현한 앙탈춤도 추고 있습니다.
네. 앙탈춤?
이거 어떻게?
들킨단 말이야. 어깨로 앙탈을 치는.
알이에프가 천구백구십팔 년 Never Ending Story에서 이 앙탈춤 췄습니다.
아, 볼까요?
한번 보세요.
야, 뭐 원조네. 지금 아이돌들의 모든 춤을 알이에프가 다 했네. 아. 야, 저건 좀 앙탈춤이네. 저 춤 이름, 당시 춤 이름은 뭐였어요? 저 춤
저게 저 이 오뚜기.
오뚜기 춤. 오뚜기 춤.
오뚜기.
왜요?
아니, 넘어질 때도 안 넘어진다.
아, 넘어진다.
막 전화는 거야, 이제.
어? 원래 아니구나.
아니야, 어떻게 춤 아니야. 박수 씨, 막 저어내는구만. 예.
재밌다.
자, 예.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성정군이 속한 인피니트의 비티디.
네, 비티디요.
비티디.
이 곡에서도 정갈춤이 있었어요.
정갈춤.
네, 정갈춤.
이 정갈춤도 알이에프가 먼저 췄죠.
아. 네. 자, 이거 화면 비교해서 보시죠.
그래요?
자, 봅시다.
잘 때 어떻게 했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희, 저희 기술 이름이 뭐죠?
사장님이 시켜서 한 거예요. 그냥 뭐 힘들어서.
무슨 춤이었죠?
모르죠, 저도.
뭐지?
아까 춤 이름 잘 지었잖아.
저 무슨 춤이에요?
춤이에요?
저 삐딱이.
삐딱이 춤, 삐딱이 춤. 삐딱이. 사장님이 시키기가 싫은 거야. 삐딱이.
삐딱이 춤.
삐딱이 춤. 바나 춤이죠, 삐딱이 춤. 아, 그랬군요. 자, 비틀즈 코드의 코너 속의 코너, 월드 평행이론 시간입니다.
저는 알이에프와 평행이론이 월드스타를 찾아봤는데요. 알이에프는 조나스 브라더스와 평행이론이다. 조나스 브라더스는 삼 인조 보이밴드고 어, 알이에프는 삼 인조 레이브 댄스 그룹인데요.
삼 인조가 그 당시 좀 많았어요. 솔리드도 그랬고. 춤은 두 분은 좀 약간 딸리는 편이었나요?
잘 췄어요.
아니, 제가 제일 딸렸고요.
예.
성전 씨는 뭐.
잘 췄었죠.
네, 굉장히 잘 췄어요.
잘, 어, 여기저기 잘 묻히는 스타일이에요.
음, 일로 가면 잘 묻히고.
네, 잘 묻히는 스타일.
걸스데이는 숙소 남은 거 없죠?
아니, 근데 저희는 매니저님이랑 같이 살아가지고 여섯 명이 살거든요.
야, 매니저랑 같이 살면 좀 불편하지 않아요?
시간 지나니까 괜찮아졌어요.
우리 박 선생님도 시간 지나면 좀 괜찮으시죠?
박 선생님.
아직 끝나지 않은 어, 월드 평행이론. 알이에프의 데뷔는 천구백구십오 년, 조나스 브라더스의 결성은 이천오 년.
네.
어, 딱 십 년 차이죠.
십 년 차 후배들이에요.
네.
네. 또 조나스 브라더스의 맏형 케빈 조나스의 철자는 케이 이 브이 아이 엔 제이 오 엔 에이 에스, 즉 열 개.
오.
완벽한 십 평행 이론입니다.
아, 십으로 다 이어집니다. 십으로. 와.
이뿐만이 아닙니다. 과연 조나스 브라더스가 알이에프의 노래를 부르면 어떨지 어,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어, 어떻게 불렀는지 궁금합니다.
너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어. 감당할 수 없는데 그냥 너를 좋아하는 시작부터가 잘못이었다고 후회하고 있어. 나의 죽음 같은 사랑을 느꼈을 때 내 이름을 불러줘. 얼마 살지 못할 내 기억의 생명을 다시 살릴 수 있게.
오.
너에게 다시 만날 약속이 없어도 쓰러지지 않도록 찬란한 사랑의
오, 오, 열심히 했네요.
다 올라간다, 중에.
아.
어, 되게 잘하는데요?
잘하죠, 잘하죠, 잘하죠. 알이에프의 용불용곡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어, 사집에서.
사집.
예, 바비킴 씨가.
바비킴?
예, 바비킴 같이 작업을 한 적이 있어요.
그, 어, 맞아요.
예, 랩메이킹을 해주신 곡이 있어요. 이제 진주 씨.
음.
진주 씨가 신인 때였을 거예요.
막!
예.
네, 나왔을 때요.
그때 이제 피처링을.
했어요?
예.
노래 제목이?
하늘을 걸고.
하늘을 걸고.
제목 좋다.
요건 진주.
네. 몇 년도죠?
구십팔 년.
바비, 바비킴 언제 나와?
바비킴은 안 나와요.
아, 메이킹만. 네. 타이틀 낼 뻔했는데, 결국은 뭐 타이틀도 안 되고.
그렇죠.
방송도 안 되고.
안 되고.
그냥 방송도 한 번도 못했죠.
자, 그리고
우리 후배들도 용불용곡이 있는데 셋의 사연 중에서 가장 기구하다라는 한 곡을 알이에프 선배님들이 뽑으면 그 곡을 노래를 부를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어우.
아, 정말 기구한 사연.
시스백이란 곡이.
자, 어떤 사연이 제일 기구한가요? 그리고 우리 또 역시 기구하면은 또.
그 박 선생님.
네, 박 선생님.
예.
아, 네.
왜 팬들이 싫어하는
제목이 엔젤? 자, 알이에프와 틴탑 걸스데이 인피니트가 함께한. 뭐 오늘 뭐 무슨 벽이 느껴졌나요?
벽이 전혀 안 느껴져서.
어, 성욱 씨 오늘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었고요.
네.
뭐 후배들 이렇게 처음 본, 처음 이래서.
아, 처음 만났네.
예, 처음 만났는데 너무 실력들 있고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잘 돼 있어요, 다.
잘 돼 있어요. 저 영웅 씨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영웅 씨, 아, 영웅 씨.
잘 됐으면 좋겠어.
정말 선배님들이 있기에 저희가 여기까지 올 수 있고 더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오해하시는